무능한 취업준비생. 조사관, 설마 태성이? 무능한 취업준비생.
조사관님, 설마 태연이?
조사관, 설마 태성이?
공시생 백수 놀리던 친구들 국세청 조사받고 새하얗게 질렸다.
무능한 취업준.
이천십오 년 스물세 살 지방대 졸업. 명문대 친구들 공무원이나 해. 너 수준의 구급. 너 같은 애들 많이 봐. 하지만 칠 급 국세직 목표. 사 년간 하루 십사 시간 공부. 몇 년째야? 백수 공시 좀비 재능 없으면 십 년 해도 안 돼. 이천십구 년 스물여섯 살 칠 급 합격. 국세청 조사 사국. 친구들 월급 이백오십? 나 오천 공무원 평생 가난 묵묵히 일함. 탈세 적발, 빠른 승진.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세무조사 명단. 친구 네 명 회사. 아이티 스타트업, 세무법인, 법률사무소, 마케팅. 모두 탈세. 조사 시작. 매출 누락 오십억. 가공 경비 삼십억. 가짜 인건비. 조사관님. 태연이? 업무입니다. 추징금 사십오억 고지. 회사 폐업, 자격 정지, 검찰 송치. 공무원이 왜 무서운지 이제 알겠어요? 친구였으면 탈세 말았어야죠. 이 년 후 친구들 재기. 고마워, 정직의 가치 알았어. 작은 월급이라도 떳떳한 게 진짜 성공. 아래 삼각형 링크를 눌러 풀 버전을 확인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